트롯 천재 김태연, 식지 않는 인기 증명, 스타랭킹 트롯 여자 스타 2위 굳건히, 팬덤의 뜨거운 헌신, 끝없는 응원 속에 김태연의 존재감은 더욱 빛난다. 트롯계의 보석, 소리의 신동이라는 찬사를 한 몸에 받고 있는 김태연이 다시 한번 그 저력을 입증했다. 날이 갈수록 치열해지는 팬 투표 경쟁 속에서도 그녀는 단단한 팬덤의 지지와 변함없는 사랑을 등에 업고 스타랭킹 트롯 여자 스타 부문에서 별표 별 203 회차 투표 기준 2위, 27.949표, 별표 별표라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다. 이 수치는 단순한 인기의 척도를 넘어 김태연이라는 이름이 대중의 마음속에 얼마나 깊이 자리 잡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이다. 수많은 스타들이 각축을 벌이는 무대 위에서 김태연은 여전히 변함없는 존재감을 과시하며 그 자리를 굳건히 지켰다. 그리고 그 배경에는 그녀를 향한 팬들의 진심 어린 헌신과 끊임없는 응원이 있었다. 누군가는 그 나이에 감당하기 어려운 무게라 말할 수 있겠지만 김태연은 오히려 그 모든 기대와 관심을 원동력으로 삼아 매 무대에서 한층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지금 그녀가 써내려가고 있는 기록은 단지 숫자에 불과하지 않다. 그것은 한 명의 아티스트가 음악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진정성으로 사랑을 만들어가는 가장 아름다운 성장 서사다. 김태연은 단순히 어린 나이에 주목받은 가수가 아니다. 4살이라는 이른 나이에 판소리와 민요를 접하며 음악의 세계에 발을 디딘 그녀는 타고난 음감과 깊이 있는 집중력으로 이미 유년 시절부터 국악 신동이라는 칭호를 거머쥐었다. 하지만 그녀의 여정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별표 별표 TV 조선 내일은 미스트롯이라는 무대에 오른 순간 김태연은 단숨에 수많은 시청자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맑고 힘있는 목소리, 흔들림 없는 음정 처리, 그리고 어린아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성숙한 감정 표현력까지 그녀는 노래가 아닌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한 무대를 만들어냈다. 결국 최종 4위라는 눈부신 성적을 기록하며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그녀는 그때부터 트롯 천재라는 타이틀로 불리게 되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김태연이 보여주는 무대의 존재감은 단순한 기교 이상의 진정성을 품고 있다. 그녀는 노래를 부르는 순간 자신이 가진 모든 감정을 쏟아내며 관객과 교감하는 법을 안다. 그래서일까, 세대를 초월한 공감과 감동은 자연스럽게 따라왔다. 어르신들은 그녀에게서 옛 정서와 전통의 울림을 느끼고 젊은 세대는 또래가 만들어내는 깊은 음악 세계에 신선한 충격을 받는다. 이제 김태연은 단순한 어린 가수가 아닌 시대와 세대를 잇는 진정한 트롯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리고 그 여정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더 넓은 무대, 더 깊은 울림으로. 최근 김태연은 K타이거즈 엔터테인먼트와의 전속 계약을 통해 또 하나의 의미 있는 발걸음을 내디뎠다. 태권도 퍼포먼스를 중심으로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선보이며 국내외에서 주목받고 있는 K타이거즈는 단순한 기획사를 넘어 글로벌 무대를 꿈꾸는 아티스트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플랫폼이다. 바로 이곳에서 김태연이 펼칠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 전통 국악과 트롯이라는 깊이 있는 음악 장르를 바탕으로 활동해온 그녀가 이제 퍼포먼스와 영상미까지 더한 새로운 형식의 콘텐츠로 영역을 넓혀가는 것은 단순한 변화 이상의 도전이다. 이번 계약은 그녀가 노래 잘하는 어린 소녀라는 고정된 이미지를 벗어나 음악적 스펙트럼은 물론 표현력과 무대 연출에 있어서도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또한 K타이거즈가 보유한 글로벌 네트워크와 콘텐츠 제작 노하우는 김태연에게 국내를 넘어 해외 팬들과도 소통할 수 있는 문을 열어줄 것이다. 음악과 문화, 퍼포먼스가 어우러진 융복합 아티스트로의 성장은 이제 단지 가능성의 이야기가 아닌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김태연의 목소리는 여전히 깊고 맑지만 그 안에 담긴 색은 점점 더 풍부해지고 있다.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시도와 함께 피어날 그녀만의 색깔이 벌써부터 기다려진다. 김태연을 향한 팬들의 응원은 단순한 지지를 넘어 하나의 문화이자 움직임으로 확장되고 있다. 그녀의 이름이 매주 스타랭킹 상위권에 오르며 탄탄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것은 우연이나 일시적인 인기의 결과가 아니다. 바로 그 중심에는 매 순간 그녀를 향해 진심을 보내는 팬덤의 열정이 자리하고 있다. 203회차 투표에서 기록된 27.949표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팬 개개인의 마음과 시간을 모아 만든 집합체이자 김태연이라는 아티스트가 얼마나 깊은 신뢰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이다. 매주 반복되는 투표임에도 불구하고 응원의 열기는 식을 줄 모르며 이는 김태연이라는 이름이 단순한 스타가 아닌 누군가의 자부심이 되었음을 증명한다. 스타랭킹 투표는 모바일을 통해 누구나 손쉽게 참여할 수 있으며 팬들은 투표에 참여함으로써 인증서, 포토카드, 광고 서포트 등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다. 특히 4주 연속 1위를 달성한 스타에게는 야외 전광판 광고라는 특별한 선물이 주어지며 팬덤은 이를 주도적으로 기획하고 참여함으로써 응원의 메시지를 더욱 널리 퍼뜨릴 수 있다.
이처럼 팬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가는 투표 문화는 단순한 순위를 넘어 서로를 향한 믿음과 애정의 결과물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 선 김태연은 오늘도 팬들의 사랑을 원동력 삼아 새로운 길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다. 그녀를 향한 박수는 단 한순간도 멈춘 적이 없다. 비록 나이는 어리지만 김태연이 지닌 내면의 깊이와 음악적 감수성은 웬만한 성인 아티스트를 능가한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귀를 사로잡는 것을 넘어 듣는 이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을 두드리고 묵직한 감정을 남긴다. 노래 한 곡이 끝난 뒤에도 여운이 오래도록 남는 이유는 바로 그 속에 담긴 진심이 결코 가볍지 않기 때문이다. 김태연을 향한 팬들의 지지는 단순한 호응이 아니다. 그것은 무대 위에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하는 그녀의 모습을 지켜봐온 시간이 만든 신뢰이자 그녀가 전하는 음악의 진정성에 대한 가장 확실한 공감이다. 응원은 점점 더 단단해지고 사랑은 점점 더 넓어지고 있다. 그녀의 인기는 단발성 반짝임이 아닌 꾸준한 실력과 깊은 울림 위에 쌓아 올린 결과다. 트롯이라는 장르 안에서도 전통의 뿌리를 지키면서도 세련된 감성과 시대의 감각을 함께 품어내는 김태연은 천재 소녀라는 수식어를 넘어 하나의 상징으로 성장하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김태연은 단단하게 그러나 유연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팬들의 변치 않는 사랑과 스스로의 노력이 맞닿는 그 지점에서 그녀는 또 다른 전설을 써내려가고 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 김태연은 단순한 트롯 신동이 아니다. 그녀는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며 음악이라는 언어로 세대와 세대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 어린 나이에 무대에 올라 수많은 관객의 마음을 울릴 수 있다는 건 단지 타고난 재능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이다. 그것은 그녀가 음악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 안에 자신의 삶을 녹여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팬들은 그런 김태연의 진심을 알아보고 묵묵히 곁에서 응원을 보내고 있다. 매주 반복되는 스타랭킹 투표에 참여하고 무대마다 뜨거운 반응을 전하며 때로는 조용한 응원으로 그녀의 성장을 함께 만들어가는 중이다. 그 모든 응원은 단지 인기라는 결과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한 명의 아티스트가 더 멀리 날아오르기를 바라는 진심 어린 바람이다. 이제 김태연은 또 한 번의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 새로운 소속사와의 만남, 그리고 그 안에서 펼쳐질 무수한 가능성들. 익숙한 무대에서 벗어나 더 넓은 세상으로 향하는 그녀의 발걸음은 두렵기보다는 설렘에 가깝다.
왜냐하면 그 여정에는 늘 그녀를 믿어주는 사람들이 함께하기 때문이다. 앞으로 김태연이 어떤 음악을 들려줄지, 어떤 무대에서 우리를 또 한 번 놀라게 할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그녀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단단하고 아름다울 것이라는 사실이다. 이제 막 시작된 긴 여정의 한 장면을 함께하고 있는 지금, 우리는 모두 김태연이라는 이름이 앞으로 만들어갈 음악의 역사에 작은 한 줄을 남기고 있다.